네.
네.
예, 안녕하세요. 열한 시 오십 분 청와대입니다. 저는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실 뉴미디어 비서관실의 행정관 김선이고요.
네, 저는 국민소통수석실 부대변인 고민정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대변인.
네.
오늘 고 부대변인께서 감기에 걸리셔가지고 상태가, 목 상태도 안 좋고 굉장히 힘드신데도 이제 열한 시 오십 분을 하고 조퇴를 하시겠다며 <laughs> 투혼을 불사르고 계신 모습을 여러분 보시고 계십니다.
네. 아, 상, 네, 뭐, 그래도 할 건 해야 하니까, 어, 일단은 여기 앉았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오늘 뭐 전해드릴 내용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일단 오늘 대통령께서는 오전 열한 시 한은 총재 임명장 수여식을 가지셨고요. 이제 아마 끝났을 겁니다. 어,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또 잠시 후에 브리핑을 통해서 나갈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오후 다섯 시에는 대통령 주재 수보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이제 중요한 일정들 그리고 내용들 전해드릴 거고요. 오늘 첫 소식으로는 저희가 언론 관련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네.
부대변인님. 음.
그렇습니다. 어, 벌써 사월 육일 금요일자 신문이었습니다. 저희가 열한 시 오십 분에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석간들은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아무래도 좀 적게 되죠. 특히나 금요일은 토요일, 일요일 쉬는 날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데요.
네, 저희가 종종 이제 언론 관련 내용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잘못 전해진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확인하고 이제 정부나 청와대에 대해서 오보, 잘못 전해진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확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관련한 내용입니다.
네, 어, 바로 사월 육일자 한 신문에서 중국 측의 충격적 문정부 평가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있었습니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네.
내용인즉슨 지난 삼월 중국 민관 인사들이 미국 워싱턴을 비공개 방문했는데 그 가운데는 정지용 중국 푸단대 한국 북한 연구센터 소장 등을 포함해서 시진핑 국가주석의 외교안보 정책에 조언하는 인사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다고 하면서 말문을 열었고요.
음흠.
그런데 이분들께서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 특징을 요약을 했다고 하면서 그 기사에 의하면 첫째는 너무 이상적이다. 둘째는 너무 순진하다. 셋째는 너무 책임자가 젊고 경험 부족하다라고 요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에 대해서, 어, 여-, 신문에 이제 거론이 됐었던, 거명이 됐던 정지용 교수가 왜곡 보도라면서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굉장히 내용이 이제 구체적이에요. 뭐 청와대 안보실의 한 비서관에 대해서는 뭐 너무 젊고 또 오만하다, 뭐 이런 평가까지 이 기사에 실려 있는데요.
네.
말씀하신 이 정지용 교수가 본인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 기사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뭐 페이스북 보니까 이 기사를 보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 어, 모든 사실을 날조하고 이제 정확한 건 하나도 없고 왜 그러셨습니까? 라면서 정정 보도를 요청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도 그 페이스북에 들어가시면은 직접 그 정지용 교수가 쓴 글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네.
어, 정정은 물론이고 공식적인 사과까지 요청을 했습니다. 어, 이후에 조목조목 반박을 했, 했다는 것은 물론이고요. 또 한 언론사와 인터뷰를 통해서 본인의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일단 워싱턴 일정은 신문에 보도된 것처럼 그렇게 보고되어 있지 않다. 완전히 내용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중국에서는 한국의 대북 정책에 대해 만족스러워하는 분위기다라고 정지용 교수가 인터뷰를 통해서 입장을 전했고요.
네네.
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부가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통해서 전쟁 분위기를 없앤 것은 중국 국가 이익에 부합한 일인데 어떻게 충격적인 문 정부 평가라는 기사를 낼 수 있느냐라고 자신은 믿기지 않는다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이름이 거명이 됐거든요. 그 이 워싱턴에 갔었던 사람들 가운데 이름이 거명된 사람은 단 한 명, 이 정지용 교수였는데 이분께서는 자신은 이러한 인터뷰를 한 적도 없고 그런 기자를 알지도 못한다. 그런데 어떻게 내 이름이 거명이 되면서 이런 기사가 났는지, 어, 이 부분은 개인에 대한 부당한 모독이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 상기 기사를 삭제해 줄 것을 요청을 했지만 기사가 삭제되진 않았고요. 정지용 교수라는 그 부분만 삭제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죠. 온라인판에서는 이제 정지용 교수 이름만 빠지고 내용은 그대로 존재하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기사에 보면 한 달, 한 문장이 추가가 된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소식통에 따르면이라고 됐던 부분이 복수의 소식통에 따르면이라고 <laughs> 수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들은 소스가 있다라는 또 하나의 들은 소스가 또 있다는 방어 논리를 좀 추가한 셈입니다. 그런데 부대변인님, 그 해당 취재원에게 요 정도로 항의를 받는다면 이건 뭐랄까 기사 자체의 신뢰성에도 좀 의문이 제기되는 상황 아닐까요?
그럼요. 기사라는 것은 아마 기사를 쓰시는 분들은 더 잘 알 것이고, 그리고 기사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제는 잘 아실 텐데, 팩트체크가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누가 이 말을 했는지, 지나가던 사람이 했다고 해서 그걸 기사로 쓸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어떤 사람이 인터뷰를 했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지적을 해야 되고, 그것이 곧 기사의 신뢰성을 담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냥 들은 이야기를 쓰는 것이 기사는 아닐 것이에요. 정지용, 어, 교수의 이름이 언급이 됐다면 뭐 최소한 본인과의 전화통화, 뭐 팩트 확인 정도는 이루어졌어야 이제 신뢰성 있는 기사가 되는 것 아닐까 생각하고요. 취재의 기본이고요. 중요한 이 외교 안보 상황에서 이런 오보가 다시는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부대변인 감사하고요.
네.
지금 이제 여기
아, 근데 날이 갈수록 예뻐지는 우리 김선 행정관 아닙니까?
그럴 리가요.
아, 진짜요.
아이, 그 그런 말씀 마십시오.
갈수록 얼굴이 어쩜 이렇게 시- 여유가 없어졌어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네, 많이 아픈가 봐요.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네.
<laughs>
아프신가 봐요. 지금 여기 댓글로 부대변인님 건강하세요.
네.
빨리 회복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로 응원의 말씀들 많습니다.
내일은 괜찮아질 거예요.
어서 나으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부대변인님과 함께 이제 오보 대응 관련해서 내용 알아봤고요. 다음은 우리 송정화 행정관님과 함께 오늘의 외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송정과, 송정화 행정관님 오셨습니다.
송정화입니다.
네, 네.
<laughs>
그 남북 정상회담이 개최된다 이 뉴스가 저희 거의 한 달 전에 나왔죠.
네, 벌써 한 달이 됐습니다.
네, 그러게요. 참 세월 빨라요.
많은 일이 있어서 훨씬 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삼월 육일에 개최 합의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한 달이 이제 좀 지났네요.
진짜 맞습니다.
네.
그러고 보면 평창 올림픽도 상당히 옛날 일 같고요.
네, 옛날 일 같아요. <laughs>
언제 수호랑 반다비가 우리 수호랑 반다비 안고 막 본관 앞에서 하고 그랬잖아요.
맞아, 맞아. 네.
그게 굉장히 옛날 일 같이 여겨지는 요즘입니다.
네.
아무튼 남북 정상회담을 개최하기로 합의하고 발표한 지 한 달이 되는 이 시점에서 어, 외신들이 우리 남북 정상회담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송정화 행정관께서 한 달간의 외신 보도를 총량 분석한 결과를 갖고 오셨습니다.
음. 네. 음. 네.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그간 주요 부-, 보도가 있을 때마다 하나씩 소개를 다 거의 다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한 달간의 보도를 좀 모아서 전체 좀 큰 그림을 보고 거기서 도출된 내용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아, 외신 보도를 이제 하나씩 그냥 이거는 예, 참고로 제가 다는 못하고요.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예, 참고로 이제 그림이 없으면 좀 썰렁해서.
네네. 그렇죠.
<laughs> 외신 보도를 분석을 해보면 두 가지로 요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먼저는 예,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평가죠. 문재인 대통령 평가는 대부분이 남북 그리고 북미 회담, 북미 또는 미북 회담을 이끌어낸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이코노미스트 기사를 제가 가져왔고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소개해드렸지만 여러 매체에서 대통령을 부르는 키워드를 만들어냈었어요.
음.
파즈, 독일의 언론에서는 중재자라는 말을 했었고요. 또, 어, 리베라시옹, 프랑스 언론은 대화의 장인이라고 표현했었고요.
어허, 네.
또 엔케이뉴스라고 북한 관련 뉴스 있는데요. 거기서는 실용주의, 다자주의를 선택을 해서 잘하고 있다. 또 파이낸셜 타임스도 침착하게 하고 있고 단계별 외교를 잘 진행하고 있다라는 이런 호평이 이어졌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있었고 또 동시에 두 번째는 이제 회담에 대한 전망 그리고 기대가 많이 주도를 이루었는데요. 그래서 뭐 파이낸셜 타임스 같은 경우에서는 이 남북 또 북미 회담이 이루어진 경우에 한반도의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역사적 행보가 될 거다. 남북 교체와 교착의 중대한 기점이 될 것이다. 라는, 그리고 북한의 태도 변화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앞으로 있을 회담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표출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대통령의 남북관계 정책, 우리 대북 정책에 관한 키워드도 한눈에 정리를 해주시니까 뭐 쏙쏙 들어오고 좋네요. 저는 이 그 리베라시옹의 그 대화의 장인이다.
네, 네. 그게 참 좋죠.
네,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서 네, 다시 언급을 해주셨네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주요 신문들의 사설의 논조를 보면은 그 매체가 어느 나라의 매체이냐, 그리고 좀 성향에 따라서 논조가 좀 교차하고 있더라고요.
아하, 네.
그래서 이제 N, 엔와이티, 뉴욕타임스 같은 경우에는 평화의 기회를 잘 살려야 된다, 이번에.
음,
그래서 이 전쟁 위협보다는 이제까지 전쟁 위협이 막 이렇게 오갔었잖아요.
예.
그보다는 이 평화, 그리고 이런 논조들이 새로 부상하고 있는 이런 해빙 무드를 환영하면서 잘 활용을 해야 한다라고 논조가 이렇고요.
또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경우는 그래 좀 강경하게 어, 전면적인 비핵화만이 답이다. 그것이 없으면은 합의해서는 안 된다라는 논조가 있었고요.
네, 네.
그런가 하면 워싱턴 포스트는 좀 중간인 것 같아요. 북한을 믿을 수 있을까? 의구심은 있지만 대화의 기회는 전략적으로 잘 활용을 해야 한다라고 짚어주고 있고요. 또 영국 매체 파이낸셜 타임스나 가디언 같은 경우에는 외교 역시 평화의 중요성을 짚어주고 있고, 일본도 역시 비핵화를 강조하고 있고요. 중국 언론 같은 경우에는 남북회담에 관한 대화에 대해서 환영을 한다 그러면서 중국의 지지를 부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각 나라마다 뭐 처한 입장에 따라서 남북관계에 따라서 보는 시각에 따라서 조금씩 이렇게 언론의 태도도 다른 것 같은데, 어, 전부 보실 시간이 없다면은 이렇게 조금 톤 앤 매너가 이렇게 다른 부분들을 뭐 네네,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뭐 이렇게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음, 비교하시면서. 음.
그리고 송정환 행정관님, 오늘 호주 언론에서도 또 이제 남북관계에 대한 음, 칼럼이 하나 있었는데, 예, 예.
네. 네, 네. 네, 기고가 있었죠?
여기서 이제 우리 대통령의 뭐 경험에 관한 이야기를 부각해서 소개를 해서 소개해 주신다고요.
어제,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어제 어, 신문 보도였는데요. 이거는 Australian Financial Review에서의 기고입니다. 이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한국학 연구소 소장님이 쓴 내용인데요.
네.
이 남북 정상회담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차분하게 짚어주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원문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네.
어, 그러니까 남북 모두, 남북한 모두 정상회담을 굉장히 체계적이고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 한국의 경우에는 neither a hasty nor ad hoc diplomatic overture.
음.
그러니까 서두르는 것도 아니고 이 즉석해서 하는 게 아니다. 즉석, 즉흥적으로 이런 회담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다라면서 대통령에 대해서 Moon and members of his administration are experienced in dealing with North Korea.
음. 음흠.
그래서 문 대통령뿐만 아니라 이 문 행정부들의 많은, 많은 인사들이 북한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경험이 많은 분들이다라고 하면서 특히 대통령의 경우에는 지난 이천칠 년에 회담이 있었을 때 비서실장을 역임을 해왔고, 역임을 하셨고, 그리고 그 후에 십 년 동안 무엇이 잘 됐는지, 무엇이 잘못됐는지, what went wrong, what went right and what went wrong에 대해서 많이 고심을 하고 how to do better, 그러니까 더 어떻게 하면은 더 나은 방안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 왔기 때문에 어, 굉장히 진지하게 추진하고 있다라는 점을 짚어주면서 이번 남북 정상회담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북미 정상회담의 기본적인 방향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내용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짚어주고 있습니다.
아하. 음흠. 네, 그렇군요.
네.
이건 또 이제 색다른 지점인, 지점인 것 같아요.
음. 네.
이천칠 년에 이미 남북 정상회담을 이제 대통령 비서실장으로서 운용을 해본 경험이 이번 회담에서도 뭔가 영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남북관계에 관한 내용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어, 송정아 행정관님, 우리가 그 모노클 인터뷰 한 게 몇 월 달이었죠? 일월 달이었나?
어, 벌써 옛날 일 같다. <laughs> 예.
그러면 그것도 옛날 일 같아.
예, 이제 삼월호 특별이었죠?
예.
예, 예.
그리고 일월 달에 인터뷰를 저희가 진행을 했었어요.
예, 네네네.
그때 이제 모노클의, 어, 제임스 체임버스 편집장하고 포토그래퍼 바카스. 어, 이름이 특이해서 기억이 나요.
네. 아, 리투아니아 출신 포토그래퍼인데요. 네.
네네. 그래서 그 바카스 사진작가가 특별한 선물을 보내왔다.
네.
그렇게 전해주셨죠.
네, 먼저 이 사진 작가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분입니다.
네네.
이분이 지난 금요일에 대통령님 명 앞으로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아하.
근데 저 지난번에 김선 행정관님께 제가 아쉽다라고 많이 얘기했었어요. 잡지 나왔을 때 좀 사진이 아무래도 몇 개밖에 안 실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잘 나온 사진들이 꽤 있었는데 좀 아쉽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연락을 좀 끝나고 나서 연락을 좀 해봤어요.
음.
이렇게 게재되지 않은 사진을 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문의를 해봤는데 왜 필요하냐 이렇게 뭐 물어보더라고요.
네.
어디다 쓸 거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서 대통령께는 본인이 자-, 가장 좋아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사진을 선물하고 싶다고 예, 의견을 저희한테 전달을 해왔고요.
오. 네.
지난 금요일에 왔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두두둥둥둥 해주시길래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 포토그래퍼 우리 바카스의 선물이 도착을 했습니다. 대통령께 드리는 선물인데요.
네네.
짜잔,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이게 지금 액자로 돼 있어서 좀 반사가 되나요? 감독님 잘 나오고 있습니까?
네.
여기 보면은 예, 사인을 놓고 이 본관 계단 앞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지금 열심히 잡아주고 계십니다.
굉장히 중후하게 잘 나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청와대 하면은 흔히 떠올리는 이제 본관에서 이제 이 층 집무실로 올라가는 레드카펫이 깔린 계단인데요. 그 앞에 서 계신 대통령님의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진작가 바카스가 이렇게 액자에 넣어서 대통령님께 전달하는 선물로 청와대에 전달을 해왔습니다.
네. 뒤에 메시지도 아, 담았더라고요.
아, 네네.
예, Dear Mister President, thank you for your great political moves and for saving our planet. <laughs> 예.
아하.
대통령께 아, 위대한 정치적 행보와 지구를, 우리 지구를 <laughs> 예, 지켜주고 구해주셔서 감사하다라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선물을 보내왔는데요.
<laughs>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본인의 서명을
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이 액자는 대통령의 손에 <laughs> 전달이 될 겁니다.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사진을 좀, 어, 우리도 어디서 볼 수 있을까 좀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게요. 네. 바카스님, 사진작가의 이제 홈페이지에 가면 있죠. 바카스 픽처스 닷컴 가시면은 이 메인 페이지에 당당하게 대통령님의 사진이 걸려 있으니까요.
네. 네. 네.
바카스 픽처스 닷컴입니다.
네, 바카스는 B A K A S로 하시면 돼요. B A K A S, K A S pictures dot com.
네네. B A K A S 닷컴. 예, 바카스 닷컴으로 가시면
가시면 이 메인 페이지에 걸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캡처를 하셔서 소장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팁까지, 팁까지 드려도 되나요? 네.
보시고 싶은 분은 그쪽 사이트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특별한 선물 소개까지 송정화 행정관님 오늘 감사하고요.
네.
열한 시 오십 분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열한 시 오십 분에 청와대 이모저모 그리고 소식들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어머.